이 가게는 지도리 사시미를 먹으러 왔고, 여기도 역시 시소가?
시소가 있어요.
여기도 시소가 있어.
근데 시소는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시소가 일본어야.
네. 아, 시소가 일본?
시소가 일본어라고.
아, 시소는 한국어로 뭐라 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그걸 그렇게 물어봐야지.
<laughs> 아니, 잠깐.
시소가 한국어로 도 몰라요.
아,
<laughs> 농담이고, 시소를 한국어로 차조기라고 하더라고.
차조기.
차조기. 메뉴 한번 봐볼까?
와, 심지어 한국어로 써져 있어요.
오, 진짜 한국어도 써있어요.
예, 예.
근데 너무 직역인데? 돼지 관자 노리 쌀 볶음, 말간 사시미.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자, 이게 토리 사시인데 보통 미야자키 지도리라고 하는 게 인기가 많습니다. 요걸로 이제 꼬리꼬리 코리코리 하라는데 꼬독꼬독 식감이 특징이고, 카라시, 쇼가랑 저희 오로시 닌니쿠 같이 준비되어 있고 레몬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한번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아카미랑 시로이 부분이 있고, 쇼유 한번 찍어서, 저는 보통 쇼우가파라 쇼우가를 살짝 올려서. 어때?
확실히 오독오독한데.
오독오독하지?
예. 소리가 들릴진 모르겠는데.
자, 이걸 맛 표현을, 자, 미남겨 써서 한번 해볼까?
<laughs>
오독오독한 식감의 치도리가 너무 맛있어요. 앙.
오독오독한 식감의 치도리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와, 이제 빨간 부분 한번 먹어볼까?
<laughs> 아,
자, 빨간색 부분. 쇼유. 저는 쇼가 파지만 이번엔 오로시 닌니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닌니쿠.
껍질이 식감이 와.
고기도 좀 살렸어요, 이거. 오리 같은 느낌도 있고.
맞아요. 약간 오리 같은 느낌.
기가 막힙니다.
여긴 닭이 많네요.
모츠나베도 있네요. 모츠나베도 있고, 멘타이코 다시지로마키랑, 追加で明太子の天ぷら一つとこれお茶漬け、お願いします. 근데 많이 버시기도 하시겠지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멘타이코 템푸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얼마지? 750엔. 이거 7,500엔, 아니 7,500원인데 가격이 합리적인가요?
살짝 비싼 <laughs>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이게 뭉쳐놔서 그래. 뭉쳐놔서. 이게 자, 이거 염도가 좀 높아서 한국 분들에겐 짜다고도 말씀도 드릴 수 있겠지만 포인트는 명란이 젓갈이라는 거예요. 젓갈은 무조건 짜죠. 근데 템푸라랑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음,
오차즈케 왔고요. 오차즈케가 뭐냐? 차를 밥에 말아서 이제 먹는 건데 해장의 목적으로 좀 사용하긴 했습니다.
그 위에 떠 있는 건 뭔가요? 위에.
콤부. 콤부. 자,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 한번. 오, 여기서도 시소향? 쌀이 굉장히 작거든요. 쌀알이 작을수록 상급이 많아요. 이게 종자가 좋다라는 거고. 와, 맛있다.
스프에서 확실히 시소향이 남는다.
오, 맛있어.
아,
우마, 우마. 오이씨. 아리우마. 오차즈케 이거 진짜 사이코인데.
이게 시소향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지?
뜨거운 건데도, 저는 개인적으로 시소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이, 향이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미쳤습니다. 벌써 해장이 되는 것 같고, 반찬으로, 오카즈로, 멘타이코, 템푸라로 먹는 걸로. 저희 배가 등 쪽에 붙었다가 지금은 이제 앞으로 돌출된 지 이제 이틀째고요.
아마 귀국하면 다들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벌써? 그래? 여기는 토리 사시미, 닭 사시미를 먹는다? 한국에서는 사실 제가 여수 직접 가가지고 먹거나 제가 직접 닭 잡은 거를 오로시에서 먹거나 요거 아니면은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여기 오면 닭고기 사시미가 좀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그걸 이용한 오차즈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꼭 드셔보세요. 추천입니다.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せーの, ごちそうさまでした.